아니 스프링 뭘 또 이렇게 많이 먹고 있는 거예요? 단백질이 너무 많잖아요.
두 시간씩 운동하고 단백질 보충제를 이렇게 먹는데 왜 피곤한 거예요?
너무 무리하게 운동하고 단백질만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우리 몸이 피곤하다고요.
유청단백 먹고 가수분해 더블로 가!
그렇게 먹으면 온다.
안녕하세요. 뒷면 읽어주는 언니들의 스프링.
임상영양사 미키.
가정의학과 전문의 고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사실은 제가 요즘 단백질에 엄청 빠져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스프링처럼 운동하고 먹는 게 문제가 되진 않을까요?
우선은 열심히 관리하는 스프링의 모습을 칭찬해드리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laughs> 미키 말처럼 너무 지나치게 운동을 하고 너무
아, 잠깐만.
음.
많은 양의 단백질을 한꺼번에 섭취하면은 오히려 우리 몸에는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돼요.
거봐요, 거봐요.
도, 독이요?
<laughs>
어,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스프링처럼 일단은 단백질 섭취하는 건 좋은데 너무 단백질 위주로만 단백질에만 치우친 식사를 하고 또 단백질 보충제를 너무 많이 섭취를 하면은 간, 신장에 무리가 갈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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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있는데 너무 과도하게 운동을 하면은 근육에서부터 필요한 영양소가 깨져 나오게 되고, 그러면은 간은 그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서 더 많이 열심히 운동을 해야 되겠죠?
음,
그러면은 우리 몸의 간하고 근육에는 피로물질이 오히려 더 쌓이게 됩니다.
아, 그래서 그런가 봐요. 아니, 운동을 하면 체력이 좋아진다고 하는데 유독 피곤하고 어, 몸은 막 여기저기 아프고 그리고 되게 빨리 지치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고 열심히 운동을 하는 분들에게 노폐물은 잘 배출이 되게 하면서도 피로하지 않게, 피로물질이 쌓이지 않게 간 손상을 막을 수 있는 성분을 섭취하는 분들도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음, 어.
사실 제가 이렇게 단백질에 집착을 하는 게 지난번에 저희 뒷면 읽어주는 언니에서 단백질 보충제 이야기를 하면서 꼭 먹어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음, 네.
네, 사실 우리 전체 몸에서 중요하지 않은 장기가 없지만 그 중에서도 간은 굉장히 다양하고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음,
우선은 해독작용을 합니다. 영양소를 소화하고 흡수해가지고 더 좋은 영양소로 합성해주고 노폐물을 배출해주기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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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필요한 영양소를 몸의 갖가지 장기로 다 이렇게 보내줘서 실제로 더 많은 역할을 하게 도와주면서 남은 에너지는 저장까지도 해주는 거죠.
어, 음, 음,
그런데 스프링처럼 단백질을 보충제로 너무 많이 먹게 되면은 간은 해독을 또 해야 되니까 일을 하게 되죠.
음, 음,
아,
또한 너무 많이 운동을 하면은 소비한 영양소를 다시 합성을 해야 되니까 간은 또 일을 해야 돼요. 그러면 간은 계속 무리하게 일을 하니까 결국에는 파업 선언을 하게 되는 거죠.
일 안 한다. <laughs> 아, 아,
<laughs> 즉 이렇게 파업 선언을 할 정도로 간 기능이 떨어지고 심할 때는 비알코올성 지방 간염에 걸리는 이런 문제도 생기는 거죠.
음. 아, 아, 술을 안 먹어도?
네.
음, 아, 그리고 스프링처럼 단백질, 그 중에서도 이렇게
음. 음.
음.
정제된 형태의 단백질 같은 거를 너무 많이 먹게 되면 단백질을 걸러내는 우리 신장에 무리가 가서 기능에 이상이 생길 수 있어요.
아. 아, 신장에도. 음.
그렇기 때문에 이미 신장 질환을 가진 사람이라면 더군다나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는
음.
음.
건 또 피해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사실 제가 막 헬스장 가면 요즘 운동하면서 보충제 안 먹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먹었던 단백질 파우더라든지 뭐 크레아틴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먹는데 어떻게 하면 몸도 챙기고 뭐 운동도 잘 할 수 있을지 궁금해요.
네. 사실은 저도 이제 수년 전에 스스로 음식 섭취도 잘하고 영양제도 많이 보충을 하고 그리고 운동도 열심히 해가지고 이런 대회 나간 적이 있거든요.
음.
혹시 아세요?
네.
보셨어요?
자료 사진?
봤죠?
<laughs> 아, 나오나요 지금?
자료 사진.
봤죠?
<laughs>
<laughs> 근데 그때 느낀 건데 사실은 단백질 보충제도 먹어봤고 음식을 골고루 잘 섭취도 해봤는데 우선은 음식 섭취를 통해서 단백질과 함께 비타민, 미네랄, 탄수화물, 지방을 적절하게 잘 섭취해야지만 우리 몸에 무리가 되지 않고 이렇게 만든 근육이 쭉 지금까지도 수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네. 아. 음. 음.
근육, 근육, 근육.
어.
<laughs> 좀, 좀 단단한가요?
<laughs> 어. 어.
어.
네. 여기에다가 운동을 무리하게 아무래도 하면서도 이제 간하고 근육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적절하게 간 기능 개선에 효과가 좋은 영양분까지 잘 섭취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뭘 먹으면 좋을까요?
네, 혹시 간에 좋은 성분 하면 뭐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유디씨에이, 좀 전에 말씀하신 유디씨에이.
<laughs> 바로 합습, 학습을 하셨고,
음.
그리고, 그리고, 아.
아, 네. <laughs> 유디씨에이 그리고 실리마린을 아무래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어.
유디씨에이가 예전에 웅담이라고 하죠. 이제 네.
아. 아.
<laughs> 그 곰의 웅담에서 추출을 했는데 유디씨에이 같은 경우는 이제 담즙을 생성을 하게 되고 또는 독소나 노폐물은 배출을 하고 심지어는 우리 몸에 나쁜 엘디엘 저밀도 콜레스테롤을 배출하는데 더 도움을 주는 아주 중요한 영양소고요.
음. 음. 네. 음. 음. 음.
그를 통해서 간세포 손상을 좀 막아주기도 합니다.
아.
실리마린 같은 경우는 그 자체가 항산화제입니다.
음.
항산화 역할을 통해서 간을 좀 보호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나한테 필요한 게 무엇인지, 그리고 이런 걸 섭취할 때는 뒷면에도 잘 꼼꼼하게 확인을 해서 여기 성분이며 또 같이 들어있는 건 또 무엇이며 또 제조 공정은 또 정확하게 잘 기입이 되어 있는지를 좀 확인하고 나한테 맞는 거를 선택하는 게 좋겠습니다.
음. 어. 이게 운동도 할 때 잘 알아야 똑똑하게 할 수 있네요. 저 같은 운동 마니아에게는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였어요. 그럼 정리요정 스프링이 알려드립니다.
첫째,
과도한 운동과 무분별한 단백질 보충제 섭취는 간과 신장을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근력 운동에만 집중하지 말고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적절하게 병행해 주세요.
셋째,
단백질은 일상적인 식사와 간식을 통해서 충분히 먹고 단백질 보충제는 정말 바쁘거나 꼭 필요한 경우 그럴 때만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음. 넷째,
이 다이어트 중에는 유디씨에이나 실리마린 같은 간 기능을 보호하기 위한 성분을 좀 더 보충을 해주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유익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네, 더 궁금한 점은 초록창에 하이닥 검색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네, 그러면 다음 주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다시 또 올게요. 안녕, 바이바이.
안녕.